다음부터는 그래도 아, 일단 체력 높은 애부터 일단 쓰러뜨리고 난 다음에 생각을 해야겠다. 이런 상황이면 일단. 근데 일렉트로니카가 확실히 음, 공속이 왜 이렇게 빨라? 저거? 와, 대피오라 시대인가? 리다이린이 죽으니까? 신기하네요. 리다이린 한번 연습해볼까? 이런 상황이면 오히려 리다이린이 더 꿀일 수도 있는데. 와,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명. 음. 우승 한 번은 해봄짓 하지 않나? 이제? 노력해보죠. 어차피 묘직 병원 여기에서 사람들 붐벼가지고 다른 피오라들 제대로 파밍도 못할 거거든요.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좀 해야겠어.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이동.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이건 쓸만하겠어.
오케이.
쓸만한 게 있으려나?
여기서 어, 철광석 하나만 먹으면 돼요. 철광석까지만 찾아볼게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
음, 빠르게 모래사장으로 가고 싶은데 난. 난 빠르게 모래사장으로 가고 싶어. 빨리 철광석아.
쓸만한 게 있으려나?
깃털은 들고 와.
밤엔 위험하겠는데.
깃털 들고 와.
쓸만한 게 있으려나?
<laughs>
제대로 작동은 하겠지?
깃털 다 버려놓고 왔어요.
이렇게 발이 빠져서야 제대로 검을 휘두를 수도 없겠어.
왠지 벌 받을 것 같은데 이러면? 난 깃털은 다 숨겨둡니다. 음, 음, 음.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지? 약간 좀 끊긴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착각이었으면 좋겠네요. 뭐 깃털은 그냥 끼고 가.
쓸만한 게 있으려나?
이러고 탄산수 하나만 찾아볼게요. 오케이, 탄산수 찾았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
벌은 안 받았네요, 다행히. 음, 깃털이 저기 숲에 일곱 개인가 있는데 그 중에 세 개, 네 개, 다섯 개를 제가 먹었으니까 와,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돌아가봤자 우리 집도 이렇게 비어있을 텐데 언제 이용해도 익숙해지지 않는 장치야.
재밌어. 음. 음.
아무 배나 타고 나오는 리스크가 너무 크군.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일단 이것부터
쓸만한 게 있으려나?
수많은 창피오라들이
마, 만들어진 건가?
수많은 창피오라들이 여기 있어요. 조심해야 해. 배터리 찾는 게 우선인데 배터리를 찾, 찾아야 하는데 일단은 한번 배터리부터 찾죠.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그렇게 안 되면은
쓸만한 게 있으려나?
음, 다들 똑같이 배터리만 없네.
아무데나 타고 나가려고 하기엔 리스크가 너무 크군.
뭐 그럴 수 있죠. 여기에 있으려나?
쓸만한 게 있으려나?
배터리 하나만. 이제 진짜 필요해, 배터리. 그렇지.
조심해서 열어보자.
일단 이거 먼저 만들게요.
나도 제법 하는데? 제대로 만들어졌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음, 이러고 이제 접착제를 구하러 가야 하는데, 음, 번화가를 갈까?
들어오는 배는 없겠지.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쇳 냄새가 지독하고.
여기서 구해야 할 접착제. 여기 접착제가 있으면 들고 가죠.
쓸만한 게 있으려나?
까비. 뭐 없을 수 있지.
이 섬에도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음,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어허, 염, 이미, 아, 왜 절이 벌써 닫히지?
멀미약이라도 나눠주면 좋겠군.
일단 병원은 거의 다 털려져 있을 거예요.
깨끗한 붕대를 찾으면 좋을 텐데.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일단 만들 건 만들어주고.
나도 제법 하는데?
지금 발소리 들려요? 발소리 때문에 좀 뒤로 뺄게요.
조심해서 열어보자. 이건 쓸만하겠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쩐지 꺼림칙하군.
음, 역시 거의 다 털어갖고. 뭐 어쩔 수 없죠.
조심해서 열어보자.
굳이 어쩔 수 없는 거를 너무 무리해서 할 생각은 하지 말고.
쓸만한 돌멩이가 있으려나?
음, 접착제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
조심해서 열어보자.
네, 부케팔로스 일단 만들어졌고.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그리고 이제 강철 하나는,
제대로 만들어졌군. 조심해서 열어보자.
네, 이제 머리띠만 구하면 된다.
이건 쓸만하겠어.
기,
일 분 후
조심해서 열어보자.
그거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제대로 만들어졌군.
바늘도 있어야 하는구나. 바늘. 바늘까지만 한번 찾아보죠. 있으면 어쩔 수 없고.
조심해서 열어보자.
어, 바늘 이렇게 귀했나? 하긴 뭐 피오라드 다 왔다 갔다 했죠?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여긴 안 털렸네. 웬일이래? 오케이, 풀템.
쓸만한 게 있으려나? 다들 놀라겠네.
세요. 겁나 세.
어쩔 수 없었다.
어쩔 수 없었다. 이제 이동해서 이거 나무까지 미리 줍고 가자.
이런 나뭇가지라도 분명 쓰일 곳이 있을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번화가로 갈게요. 번화가. 번화가에 사람이 없을 것 같긴 한데, 번화가 가서,
멀미약이라도 나눠주면 좋겠군.
번화가 가가지고 머리띠 구하고 그 다음에 생각해보자.
다들 이곳으로 몰려들면 곤란한데.
기름은 주워갈 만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조심해서 열어보자.
기름 두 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음, 머리띠 하나만 구하고 갈 거예요.
조심해서 열어보자.
근데 쉽지 않을 것 같긴 하네. 기름 세 개. 이런 피시, 라이터를 어디서 찾아와가지고 피시앤칩스 같은 것도 생각해볼 듯한데 라는 생각이 드는데 머리띠가 없네.
조심해서 열어보자. 사람들의 흔적만 남아있군.
음, 머리띠.
쓸만한 게 있으려나?
머리띠? 어허, 그럴 수 있지. 끌고 댕길게요. 싸울 때만 킬게요.
해치고 싶지 않았어.
그게 뭐 당연한 거긴 한데. 어허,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머리띠 어떻게 하지?
다들 이곳으로 몰려들면 곤란한데.
머리띠를 어떻게 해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머리띠. <laughs> 잠깐만, 리띠야, 너 나한테 왜 그래 갑자기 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머리띠 하나만 찾을 것 같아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
오케이, 이러면 티아라까지 되고, 이거는 챙겨놓을게요.
조심해서 열어보자.
벽, 벽, 벽.
어쩔 수 없다.
돌멩이 죽고, 머리띠 완성하고, 사람 사냥 고. 음, 이러고 피시앤칩스를 준비를 할게요.
제대로 만들어뒀군.
어, 깔끔한 것 같긴 하다. 킬을 못 먹었다는 거 제외하고.
좁은 골목이군.
음, 저쪽.
위험할 수도 있겠어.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저거 리다이린하고 아까 저기 밑에서 싸우는 골목길 저건 것 같거든요. 일단 한번 보죠. 쌍안경 있으면 쌍안경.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게 있...
피시앤칩스 각이 너무 날카로운데? 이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
여기까지 하고, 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었는데 그런 것 같은데.
좁은 골목이군. 위험할 수도 있겠어.
울프케이프 하나 한번 보죠. 아이고, 그니까 내가 먹을 거. 어, 난초 두 개는 그냥 먹어둘게요.
이제 이길 수 있겠어.
이렇게 하고,
흙을 잘 털어서 넣어야겠군.
음, 음. 나머지 세 개가 아니라 좀 더.
다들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는 당연한 것조차 모르는 건가?
음, 예, 근데 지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해치고 싶지 않았어.
음, 이렇게 단창이나 구하러 가자. 아, 항구 가가지고 음, 망한 친구들 파밍하면서 쟁기죠.
언제 이용해도 익숙해지지 않는 장치야. 아무 배나 타고 나가려고 하기엔 리스크가 너무 크군.
그리고 피쉬앤칩스 너무 달달해. 일단 그래도 혹시 모르니 씨씨티비는 킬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만약에 곰이
동태를 살펴야겠군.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음, 음, 일단 피쉬앤칩스로 사실
쓸만한 게 있으려나?
조금 아깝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뭐
바닷바람이 차군.
그렇게 아깝나? 아닌 것 같은데. 피쉬앤칩스 부자가 되었습니다. 이걸로. 이러고 곰 하나 저거 잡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길 수 있겠어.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이제 곧 이클라인 나오죠. 새템은 문제가 전혀 없겠네요. 한동안은. 이거 라이터 여기 있는 거 오, 엄청 오래 걸려요. 체력 엄청 올라가네요. 이러면 미러전에서 유리하지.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배가 있어도 운전할 방법이 없어.
음, 라이터 이거 죽고
어쩔 수 없었다.
일단 저 곰 잡으면은 아무래도 창 레벨업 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왜 이렇게 라이터가 많냐?
어쩔 수 없었다.
오케이, 이렇게 하고 라이터 저 교회 성당에서
해치고 싶지 않았어.
성당에서 물 주워가지고 정화수 만들어 놓을게요.
어쩔 수 없었다.
정화수가 있으면 이제 애지간해선 다 죽겠지. 아니, 죽겠지라는 게 아니라 한 번에 회복하니까.
이 섬에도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됐어요.
어쩔 수 없었다.
미클 등장했거든요. 일단 물 붓고 생-, 물 하나 붓고 정화수 두 개. 지금 스태미너가 너무 모자라서 스태미너 없으면은 많이 힘드니까 이렇게 하고 묘지, 묘지, 묘지로 이동을 하는데 걸어서 갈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자칫 잘못했다가 끔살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
씨씨티비 켜져 있네요.
서늘한 공기가 느껴지는군.
음,
누군가가 연쇄 처치
해치고 싶지 않았어.
어, 저기 미클 잡고 있는 거거든요.
중입니다.
빨리 가야 할 것 같은데. 아, 쓰러뜨렸다. 이클라인 시체에 걸어갔네. 왜 이렇게, 아, 너무 빠른데? 저거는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었다.
음, 나도 알고 있어요. 이거
해치고 싶지 않았어.
제 전매 특허죠. 버팁시다. 음, 살아남는 게 승자야.
구원받기보다는 구원하는 쪽이 되겠어.
그러면 음, 난초 없잖아, 그지? 이거 그냥 빨고.
어쩔 수 없었다.
저기 지금 이쪽으로 온대. 아, 잠깐만.
<laughs> 네 명이서 순간 뒷걸음질 다 하는 거 보셨어요?
배가 있어도 운전할 방법이 없어.
다들 똑같은 마음이야. 근데 지금 리다이린 저거 어떻게든 막아야 해요.
텅 빈 한 걸?
리지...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지금은 한 발짝 기도를 할 시간은 없어.
어, 뭐야. 아, 땅 걸렸어. 이, 이, 이. 어, 이속 빨라요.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지? 달빛 펜던트 감사합니다. 이거랑 이거는 뭐 언젠간 쓰이겠지. 난 아니야. 갈게요.
이곳에도 행복한 가족이 살았었을 텐데.
삼 번. 저 리다이린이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네. 조금 저거 무조건 잡아야 하는데 체력 팔백, 구백.
들어오는 행운이
아이고 너무 빨리 찬다. 저건 안되겠다. 너무 멀어요. 일단 이거 이거는 안돼. 이건 주면 안되고 이것도 주면 안되고 이거 물은 필요 없고 이거 마시고 이러고 난 다음에 싸울 생각 하지 말죠.
텅 빈 집이라 으스한.
위클라인인데 어차피 분홍신 오토함지 맵네 저거. 어, 메울 수 있어. 메울 수 있어. 매운 건 어쩔 수 없고 뭐 저 정도면은 알아서 다른 사람들도 생각하겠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저거 상대하기 싫다.
해치고 싶지 않았어.
<laughs> 혼자서 알아서 하겠지. 이런 판은 이런 판도 있다고 생각하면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들 근데 왜 벌써 사람을 죽이고 댕겨?
이렇게 발이 빠져서야 제대로 검을 휘두를 수도 없겠어.
난 이거 킬게요. 혹시 모르니까.
해치고 싶지 않았어.
이야, 데미지 천 양호하네요. 이거 생명의 가루 어차피 저는 쓸 일이 없을 것 같으니까 이거 이렇게 버려둘게요. 음,
해치고 싶지 않았어. 어쩔 수 없었다.
됐어요. 이러고 난 다음에 리다이리는 한 방 한 방 해가지고 제가 어떻게 해야 할 것 같은데.
모래 속에 숨어있는 멍청이는 없겠지?
아야, 강습한다고 생각하죠.
어쩔 수 없었다.
음, 이거 제가 생각했을 때 요즘 리다이린 이쪽 온다. 이거 뺄게요. 요즘 메타에
이 섬을 방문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모양이지.
이건 제 생각인데 창피오라 후반에 그렇게 약한 것 같지 않은데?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어이구, 씨씨티비 켜졌어요. 그거 확인했어요. 음, 이상하게 창피오라 그렇게 세-, 약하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드네요.
이럴 때일수록 정찰이 중요하지.
리다이린 지금 늑대 잡으러 위로 올라가거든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저는 그냥 양궁장 가가지고 안 싸워주고 양궁장에서, 양궁장에서 늑대 먹을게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
어, 지금 리다이린 저 위클라인 버프 빠지기 전까지는 저는 별로 싸우고 싶지가 않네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 이 섬을 방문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모양이지.
어쩔 수가 없지. 아야, 유키야, 거기로 가면 리다인한테 먹힌다 생각해. 나는 여기 늑대 먹을 거야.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알아. 세요.
어쩔 수 없었다.
일단 그거 혈액팩이 없어가지고 힘이 좀 많이, 제 말 맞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조심해서 열어보자.
유키야, 그쪽으로 가면 안 되지.
아무리 좋은 하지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어, 잠깐만. 이러면
양궁을 배웠어도 좋았을 텐데.
어, 어려운데? 저거 분홍신 들고 있는 리다린이잖아.
실없는 소리를
거기 오토함즈까지 끼고 있잖아. 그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는 빼박으로 졌는데? 뭔 수로 이기지? 생각을 해보자.
쉬어갈 수 있으면 좋겠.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어, 저 피오라 이 킬 먹은 피오라거든요? 이슬이 팔, 오토함즈, 분홍신 신났네? 신났네. 저걸 어떻게 상대해야 할지. 여기 가면은 실집이 걸리니까 이쪽으로 갈게요. 가고 상황을 보고. 어, 십칠 레벨? 지금 아니면 이게, 잠깐만, 나 궁극기 키는 거 깜빡했어. 이거 채템빨로 어떻게 해야 할 것 같은데? 어차피 쟤, 저 사람 오토함즈 꼈다는 건 딜 안 나오거든요?
쉬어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거 제가 주고 갈게요, 그냥. 친구야, 그거 아닌 것 같아. 나가봤을 땐. 뭐야, 이건? 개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싸워주었다.
여러분들, 딜러는 딜러입니다.
승리했습니다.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한다.
절대 피오라로 오토함즈를 가면 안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배웠네요.